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주식회사 로드앤스테이에서 신입 웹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나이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무관합니다. 주식회사 강남 이엔알에서 현장 시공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나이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과 학력 모두 무관합니다. 주식회사 제이글로비스에서 전자제품 제조 관련 총무 업무를 담당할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나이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일 년, 학력은 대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메세드림시스에서 오픈마켓 쇼핑몰 운영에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할 신입 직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에서 삼십오 세 이하 남성으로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상해리 패션에서 브랜드 의류 기획 판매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나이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삼 년, 학력은 무관합니다. 주식회사 인하교육에서 머시닝 센터 기계 에이에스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팔 세에서 삼십오 세 이하 남성으로 경력은 삼 년, 학력은 무관합니다. 주식회사 비아이티에스에서 자바 관련 기술자 열 명을 모집합니다. 성별과 연령 모두 무관하며 경력은 일 년, 학력은 전문대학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광림하이텍에서 캐드를 이용한 디자인 설계 직원 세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에서 사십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과 학력 모두 무관합니다. 주식회사 스트루 테크놀로지에서 토목 관로 설계 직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사 세에서 삼십팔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대학교 이상입니다. 제이엔아이 시스템에서 프레스 조작 및 생산관리 등 기타 공정 업무 담당할 신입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삼십 세에서 사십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